한국방송통신대학교는 열려있다. 누구에게나 열려있다. 한 학기 35만 원대의 부담 없는 등록금. 재학생 40% 이상 연간 190억의 장학금 혜택과 함께 꿈이 열려있다. 언제나 열려있다. 언제 어디서나 수강할 수 있는 전국 47개 지역대학과 학습센터에서 제약 없이 자유롭게 배우며 대학원, 경영대학원, 인문과학대학, 사회과학대학, 자연과학대학, 교육과학대학, 프라임 칼리지. 다양한 학과와 폭넓은 전공으로 배움과 성장의 기회가 열려있다. 어디서나 열려있다. 윤호캠퍼스 온라인 포털 앱을 통해 학습하고 시간과 장소 제약 없이 원격으로 듣는 강의를 통해 도전이 열려있다. 누구에게나 언제나 어디서나 열려있는 내 인생을 바꾼 대학. 국립한국방송통신대학교.